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칠 장 이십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탐욕입니다. 탐욕은 지나치게 탐하는 욕심입니다. 누구에게나 욕심이 있습니다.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잘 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나치면 문제가 됩니다. 자신의 욕심을 컨트롤하지 못하면서 문제가 생기죠. 이십 절 말씀을 볼까요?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아간이 여리고성으로 진격해 들어갔을 때에 아름다운 외투와 금덩이, 은덩이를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탐욕이 쑥 들어왔습니다. 여리고에서 얻은 전리품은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전리품을 탈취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아간이 탐욕이 생기면서 하나님의 것을 취했습니다. 탐욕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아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물건을 취하는 과정을 보면 세 개의 동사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아간이 물건을 보았습니다. 당시 최고의 명품인 시날산 외투였습니다. 그렇게 갖고 싶은 것이 자기 앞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백 세겔, 이백 세겔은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그런 은덩이를 보았습니다. 오십 세겔, 백오십 돈이나 하는 금덩이를 보았습니다. 아간 앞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가져다 팔면 병든 노모를 돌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을 가져가면 아이들에게 좋은 음식을 먹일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만 가지면 지금까지 고생이 끝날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몰래 그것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와가 뱀의 꼬임에 빠져 선악과를 따먹는 순서도 비슷합니다. 선악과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고 말합니다. 보면서 탐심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선악과를 따먹고 남편에게도 주었습니다. 다윗이 무너지는 것도 동일한 순서로 진행됩니다. 저녁 서늘할 때에 왕궁 지붕을 거닐면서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여인이 심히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오게 합니다. 그렇게 탐욕이 생긴 것입니다. 그 후에 여인을 데려오게 합니다. 그가 유부녀인 줄을 알면서도 취합니다. 탐욕 때문입니다. 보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보지 못할 것을 보았을 때에 피해야 합니다. 그곳에 머물러 계속 보고 있으면 마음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것이 마음에 자리 잡으면 탐욕이 생깁니다. 넘지 말아야 할 경계를 뛰어넘게 됩니다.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을 봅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탐욕은 자신을 파괴시킵니다. 달콤하게 들어온 탐욕은 뱃속에 들어가서 독이 되어서 사람을 죽입니다. 탐욕은 공동체를 파괴시킵니다. 아간 한 사람의 탐욕과 범죄가 이스라엘 전체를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탐욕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해서 그 유혹을 떨쳐버리기 힘듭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너무나 처참합니다. 유혹되는 것을 보지 말아야 합니다. 보았더라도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마음의 탐욕이 사로잡으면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새가 머리 위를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 없다. 그러나 새가 머리에 둥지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머리에 탐욕이 둥지를 틀고 알을 낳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선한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선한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선한 일을 이루어야 합니다. 욕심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 욕심이 탐욕인지를 분별해야 됩니다. 내가 정도를 넘어 탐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탐욕을 이기는 비결은 현재에 만족하며 감사하는 겁니다.
오늘 감사하며 내 욕심을 내려놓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탐욕이 내 마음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탐욕에서 나 자신을 지켜 나아가는 그러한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